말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례 예배를 통하여서 이전 것은 다 지나갔습니다. 이제는 다시금 되돌아가지 않을 것입니다. 내 생각도 돌아가지 않을 것이며 아버지 하나님 내 삶도 돌아가지 않을 것이며 내 행동과 나의 버릇도 되돌아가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앞으로만 향하여 달려갈 것입니다. 내가 비록 지금 보행한다 할지라도 달려가는 말같이 할 것이며 내가 지금 평지를 내가 건넌다 할지라도 내가 요단강을 건너는 홍수의 요단강을 건너는 강인함과 또한 준비되어 있는 자로 서기를 원합니다. 우리 목사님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삶 속에서 오로지 주님만 바라보고 있는 목회 길에 주님께서 한량없는 은혜를 베푸시며 또한 기름 부으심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힘들 때나 좋을 때나 어려울 때나 주님이 함께하심으로 하였다는 우리 마음속 깊이 감사와 간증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